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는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얼마나 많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 살았는지 저는 생각지도 못하겠는 만큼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누군가는 치유에, 또 누군가는 주님께서 더하여 주신가, 또 누군가는 주님께서 사용하시기에 좋게 주님이 인도하신지 믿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은 한 주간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루 하루를 살았기 때문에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 또 열 명의 뭐냐? 나병 환자가 나왔습니다. 주인공이 열 명의 나병 환자예요. 늘 뭐 주인공은 예수님이 중심이고 예수님 주인공인데 하나의 또 문제라고 할까요? 아니면 주님의 붙드심, 주님께서 행하실 일을 주님께서 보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까요? 또 제가 늘 많이 사용하는 소재 중에 하나가 허준이에요. 허준. 허준에서도 나병 환자가 나와요. 거기서는 뭐 저는 뭐 교회 목사지만 거기서 이제 뭐 대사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 나병 환자를 고치고 그들의 가족이 된 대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허준이 처음 가서 한 행동은 뭐냐면 헛구역질이었어요. 또 두려움이었고 무서움이었어요. 나병, 그때만 해도 나병은 불치병으로서 누구도 날 수 없는, 약이 없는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뭐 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제가 대학교 때 소록도를 갔었어요. 어떤 선교 단체의 일원으로서 있다가 거기서 소록도에 갔는데 다 손이 이렇게 돼 있어요. 굳어버리신 거예요. 나병 환자 가운데 있다가 약이 지금은 어, 발견 어, 돼서 다 치료 받으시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이 나병이라는 건 치료가 되면 목숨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땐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공포였고 어려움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그들에게 절대 다가가지도 말고 그들과 상종도 못하게 이방인보다도 더 못한 사람으로, 저주의 사람으로 살아갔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와 그 갈릴리 경계에 가고 있으셨습니다. 사마리아도 또 갈릴리도 그것은 이방이었고 또 혼혈된 이스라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곳이죠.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다 불치의 그 사회에서도 격리되는 삶을 살았는데 그들이 예수님께 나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능력과 예수님이 다시 나를 회복하여 주시고 옛날의 사-, 삶으로 내가 다시 일반적인 삶으로 주님 회복하여 주신다는 그 소문을 듣고 그들은 나왔을 것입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얘기했습니다. 선생님이요, 예수 선생님이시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들의 절박함이 얼마나 컸을까요? 그들이 무리를 지어 열 명의 사람들이 살았지만 예수님을 따랐지만 그들은 절박했습니다. 그들은 소리쳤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간절함을 쳐버리시지 않으시고 외면하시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라. 이게 무슨 말씀이, 무슨 얘기인가요? 나아만 장군이 어, 나의 이 피부병, 문둥병이었죠. 이 문둥병을 어떻게 할까요? 하니까 게하시, 게하시, 그 종이 게하시가 아유 저기 응? 목욕재계 하세요. 그러면은 나을 거예요. 그러니까 확 놀란 거잖아요. 아니 제사를 지내던가 이렇게 해야지. 이게 뭐야? 응? 아니 뭐 손이라도 얹던가 뭔가를 행하지도 않고 초조조 종이 나한테 와가지고 갑자기 그냥 어, 그냥 씻으시면 돼요. 그런 거잖아요. 그건데 오늘의 말씀에서는 더 그래요. 씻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제사장에게 가라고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께서 나의 삶을 뭔가 터치해 주시고 뭔가 막 불기둥, 구름기둥처럼 뭔가 보이시고 주님의 능력을 행하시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는데 늘 목사님은 믿으세요, 믿으세요 할 때마다 여러분들 믿음이 가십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뭔가 역사해 주시고 표적을 보이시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가서 행하라고. 사람들한테 너희의 삶을 전해, 너희의 삶을 보여, 너희의 치부를 보여. 그럼 주님께서 행하실 거야. 주님께서 그러잖아요.
너희들이 성전에 가서 많은 많은 사람들의 공회에 섰을 때 내가 너의 입술을 주관하리라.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그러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대, 이 제사장한테 갔다라는 것은 내가 나음을 갖지 않는다면 꾸지람을 당한 거예요. 내가 너 저주받았다고 오지 말라고 했는데 너 왜 왔어? 하는 그 순간이 두려워서 못 갔을 거예요. 하지만 그들의 믿음이 좋았는지 그들은 갔습니다. 그들이 순종하여 제사장에 가는 언제? 도중에 바뀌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이 행하시는데 다 거의 도중에 바뀌어요. 그 예 중에 하나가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예? 돌 항아리 여섯 개를 했는데 포도주를 가져다 주는 순간에 변하는 모습. 또 오병이어의 그 사건, 제자들에게 어 내가 축도했어, 가져다 줘 하니까 계속 그 도중에 많아지는 그 모습. 다 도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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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도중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있어요. 누구야? 서당에서 야, 너 회초리 꺾고 와, 가져와. 부모님한테 하나 가져오라고 해. 내일 회초리 가져와. 그 모습은 뭐냐면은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때리는 게 별로 없었대요. 사실은 생각하게 했고 깨닫게 했지 때리는 게 사실은 별로 없었대요. 부모님한테 가져와 해서 너 뭘 잘못했어? 저 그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으면 깼습니다. 그래, 넌 그 깨달았으면 된 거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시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냐면 우리가 능히 행하리라. 능치 못할 힘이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전 말씀에, 우리 표 말씀에서는 여호수아 갈렙이 심히 아름다운 땅을 주님께서 주셨으니 우리 가자, 그 말씀을 함께 어, 표로 했었는데요. 그 말씀을 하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한 게 아니라 단 두 명이었어요. 단 두 명. 여호수아 갈렙뿐. 다른 모든 백성들은 열 명의 정탐꾼들의 얘기를 듣고 다 통곡하며 우리 다 죽었어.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면서 그들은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은 내가 지금의 삶, 지금의 상황이 내 눈으로 보았을 때 너무나도 힘들고 내 마음이 힘들지라도 예수님이 행하시면 능치 못할 일 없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길이 우리의 믿음의 길이고 또 기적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한번 걸어가 보세요. 여러분, 뭐든지 한번 해보세요. 그 손흥민 아버지 이름이 뭐죠?
손흥민 아버지께서, 아버지가 애들을 가리키는데 한 영상이 있어요. 야, 뭐든지 깨지든 어떻게든 한번 해봐. 야, 세상의 무대에 아무것도 아니다. 니네 한번 해봐. 해보고서는 안 되면 모르지만, 야, 아, 해봤는데 안 되면은 너네 더 노력하면 되지. 한번 해봐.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해보세요. 믿음을 갖고 주님의 뜻하시는 삶을 해보세요. 두 번째는 아홉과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열 명 모두 깨끗함을 받았지만 누가, 누가 예수님한테 왔냐? 그 중에 한 사람? 한 사람밖에 오지 못했습니다. 이 한 사람은 오늘의 말씀에서 잘 나오지 않는데요. 아, 이게 나오죠. 사마리아인, 사마리아인으로 얘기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상종하지 않는 유대인, 이방인, 소외된 자. 그는 예수님의 발에 엎드려 감사를 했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내가 나음을 얻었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나아간 거지만은 주님께서 치유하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열 사람 다 깨끗한 분을 받지 않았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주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열 사람이면 열 사람 다 주님이 깨끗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열이라는 숫자는 뭐죠? 여러분, 완전수예요. 열에 곱하기 열은 뭐죠? 백. 완전 중에 완전, 절대적인 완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누구를? 아브라함을 백 세에 주님께서 어, 자녀를 주신 것처럼, 이삭을 주신 것처럼, 이 열 명 모두 열이면 열, ten 중에 ten, 열 명 다 주님께서 회복하신 줄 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명밖에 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는 온전히 이해하고 그 은혜를 베푸신 분의 그 주님께 마음의 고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만이 예수님 앞에 감사를 표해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주님 왜 내게 잘해주지 않은 거예요? 주님 왜 내게 능력을 보이시지 않으신 거예요? 그거는 감사할 줄 모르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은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지, 주님이 나를 지금 변화시켜 주시고 계시지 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주님 앞에 감사의 기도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육체의 나병은 이미 치유되었는데 예수님 무엇을? 영적인 구원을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육적인 구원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원하신 것은 영적인 구원이에요. 예수님이 오늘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러잖아요. 네가 네가 한 거야. 나는 그냥 말만 했을 뿐이지 너가 행했잖아. 누가 했냐 그러냐? 우리가 행했다 그래요. 여러분, 육신적인 것은 우리가 행할 수 있어요. 일 열심히 하면은 돈 벌 수 있어요. 예? 열심히 하면 자녀 낳을 수 있어요. 뭐 하면은 다 육신적인 거 할 수 있어요. 근데요, 여러분, 뭐 하면 구원은 예수님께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육신적인 것으로 아둥바둥하면서 힘들어하고 주님 앞에 육신적인 기도를 맨날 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육신적인 것을 위하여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벌써 행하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영적인 구원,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하나님이 정말로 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 영적인 구원 받아. 육적인 것을 구하지 말고 영적인 것을 구해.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영적인 구원을 받은 자들은 육적인 것을 받아요. 오늘의 말씀에서는 영, 육적인 것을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은 아무런 것도 아닌 것처럼 말씀하세요. 네가 잘해, 네가 행했으니까 받은 거야. 그건 당연한 거야. 근데 네가 나한테 돌아와서 감사함으로 나한테 경배함으로 인하여 너는 오늘 영의 구원을 받은 거야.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믿음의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홉 명은 육적인 치유만 받았지 모르겠지만 자신이 열심으로 자신의 작은 육신의 이 믿음으로 인하여 육신의 구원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영적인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 이 시대가 가장 중요한 게 그거예요. 육적인 구원을 받으려고 육적인 부흥을 하려고 교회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어렵다라는 것이 부유하다고 해서 부유한 것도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진짜 어려운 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구원이 없는 교회가 진짜 어려운 교회예요. 그렇잖아요. 한 영혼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열 명 중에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께 영적으로 나온 사람을 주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열 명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열 명 다 영적인 구원을 받으면 좋겠죠. 깨달음을 얻으면 좋겠죠. 하지만 한 명이라도 받았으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인 구원을 가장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회복이에요. 하나님과의 회복. 하나님과의 회복이라는 것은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구약에서는 육적인 축복을 말씀하세요. 야, 너희가 내 민족으로서 너희가 나를 따르고 너희가 나와 함께 한다면, 너희가 나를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으로 섬긴다면 내가 너희에게 육적인 축복도 해줄 거야.
자녀 생산, 자녀 축복 내가 더 해줄 거야. 내가 너희에게 땅 줄 거야. 내가 너희가 먹고 마심 내가 해줄 거야. 육적인 거예요. 육적인 거. 제가 그래서 아까 육적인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녀도 열심히 하려고 하잖아요. 안 되니까 주님 앞에 기도하지만 그 영적인 것을 주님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육적인 것을 하다 하다 안 되면 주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거 주님께서 기도 원하시는 기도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기도를 하기 원하시는데 우리는 자꾸 육적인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주세요, 안 주세요? 안 주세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기도를 원하는 거예요. 아홉 명은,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육적인 기도만 해서 그들은 뭐냐? 예수님을 못 만났어요. 예수님은 아홉을 지금 저기 한 거예요. 음? 얻지 못한 거, 수확을 얻지 못한 것 같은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영적인 구원을 원하시는 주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구원을 하기 위해서 영적인 것을 구하기 원하세요. 왜냐? 또 주님이 아홉을 이루시려고 하시나요? 아니에요. 주님이 아홉을 이루시기 위해서는, 이루려고 하신다면 그냥 주님께서 그냥 행하세요. 그냥 행하시고. 교회에서도 그냥 능력을 행하시고 마세요. 하지만 정말로 주님께서 원하신 것은 우리에게 영적인 구원을 위해 진리의 말씀을 우리의 중심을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영적인 구원, 영적인 기도해. 우리에게 자꾸 영적인 기도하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불쌍히 여김을 지금 오늘의 말씀에서 주님께서 왜 육적인 구원을 그러면 그들에게 해주셨나요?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성경은요, 그냥 보여지는 것에서 보면요 다 몰라요. 하지만 주님께서 오늘의 말씀에 왜 아홉 명을 아홉 명이 그렇게 하실 줄 아시면서도 열 명을 다 치유하게 하셨느냐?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봐라, 아홉 명이 내가 했지만 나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라 한 명이라도 나한테 나오는, 나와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나는 원하는 거야. 그런데 지금 이 시간은 여러분, 이 시간은요, 예수님은 열 명이면 열 명 다 원하세요. 정말로 주님의, 주님과 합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열 명이면 열 명 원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러분? 오히려 육적인 기도를 안 들어주신다는 뜻이에요. 그런다고 해서 마음에 시험되지 마세요. 내게 주님께서 더 정말로 뜻하심이 있으심을 찾아내셔야 돼요. 여러분, 기도도 바꿔가면서 하셔야 돼요. 똑같은 기도 계속하면요, 그러면 안 돼요. 육적인 기도를 내가 구십구를 하는데 주님께서 어떻게 들어주세요? 백 퍼센트를 다 주님께 육적인 기도를 하는데 주님께서 어떻게 들어주세요? 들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가 뭡니까, 여러분? 방언을 하시라는 거예요. 방언. 제가 내가 한 번은 제가 이거를 들으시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사모님이 자꾸 이제 방언을 똑같은 방언을 해가지고, 아니 그냥 그냥 저도 뭐 모르게 화가 나는 거예요. 아, 방언 좀 좀 바꿔, 바꿔서 하세요. 무슨 어? 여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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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그렇게 하시는데 방언 좀 바꾸세요. 좀 그랬어요. 저는 방언이 한 다여섯 개 막 되니까 이게, 이게 이제 올챙이적으로 생각 못 하는 거예요. 저도 뭐, 어, 저도 뭐 한 개만 할 때가 있었죠. 근데 뭐 하다 보니까 뭐, 뭐, 뭐 이것저것 방언이 막 다 되니까 어, 왜, 왜 저것만 하지? 딴 것도 제가 했으면 좋겠는데 딴 방언도 주님이 원하시면 좋겠는데 그랬어요. 우스갯소리를 하는 건데 나중에는 생각해보니까 아, 주님께서 주신 대로 하는 건데 어, 매미도 뭐 매미도 맴맴맴 내가 너 왜 맴맴맴매 하니? 너 어, 송아지도 뭐면 왜 하니? 이거랑 똑같은 건데 어, 주님 주신 대로 하는 건데 왜, 왜, 왜 그럴까? 저도 그, 왜 그랬는지 그냥 마음에서 그냥 좀 그게 갈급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가 더 이제 사모님도 같이 뭔가가 더 이렇게 같이 했으면 하는데 이게 마음이 또 그렇죠. 이게 저거 빼시세요. 빼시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영적인 기도는 뺐어요. 어, 찔려. 영적인 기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 맡겨야 돼요. 주님께서 내게 무엇을 기도하게 계신가 좀 물으세요. 주님, 내가 무슨 기도를 하면 좋겠어요? 맨날 똑같은 거 하면요, 주님께서 안 들으시는 것 같으면요, 주님, 내가 무슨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떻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물어보라는 거예요. 왜냐? 성령의 영이 예수님을 가리키는데 예수님은 뭐죠? 말씀이 육신 되시잖아요. 말씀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을요 많이 읽는다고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 성경도 성령께서 내게 가르쳐 주셔야 돼요. 예수님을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고서는 기도가 늘지를 않아요. 내가 내 육신적인 이 성경만 보면 내 육신적인 기도로만 나와요. 내 육신에 의한 성경을 보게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어떻게 기도하면 되겠습니까? 어? 나는 아직도 주님 이 아홉 명처럼 육적인 기도로 나는 그냥 주님께서 이거를 해결해 주셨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러고서 끝나는 감사도 아니죠. 아우 역시 내가 상황이 잘 됐구나 하고서는 끝나는데 마치면 안 되고 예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기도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 기도는 여러분 뭡니까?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간증이 돼야 돼요. 간증. 간증이 기도예요, 여러분. 하나의 기도예요. 주님께서 나를 주님이 부르셨어요. 주님께서 해결해 주셨어요. 주님께서 역사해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그 육적인 것을 지금 오늘은 해결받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한 예를 두었지만 우리의 뜻이 아닌 것을 주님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건 무엇일까요? 천국인 줄 믿습니다. 천국은 보이지가 않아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은 보이지가 않아요. 여러분, 늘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지, 예수님이 나를 축복하시지, 내가 예수님과 함께 하다 보니까 뭐가 생기냐? 육적인 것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더라. 그게 정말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뭔가를 바랬는데 주님께서 이렇게 해주셨다. 그것도 너무나 감사한 일이지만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거를 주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셨어요. 그게 더 은혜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생각이나 했겠어요? 그들의 상상력으로. 벌써 예비를 하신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만나와 메추리아를, 메추리아기를 주실지를 생각이나 하셨어요. 그들은 계속 불평불만하지. 예비하신 거예요. 주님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니까 예비하신 거예요. 물이 없다고 아우성아우성 하니까 물을 주신 거예요. 반석에서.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것은 영적인 길을 걸어갈 때에 너희가 영원한 생명, 영원한 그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알겠죠? 기도할지 모르면 주님 앞에 방언을 하세요. 기도할지 모르면 주님께서 주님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돼요? 기도 제목을 달라고 하세요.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세요. 괜히 중언부언하지 마시고 괜히 내 육신적인 길을 걸어가지 마시고 기도하지 마시고 예수님께 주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진리교회 여러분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를 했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 뜻하시고 인도하시니 믿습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데 내 육적인 모습으로 육적인 생각과 육적인 구함으로 인하여 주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소서 하지만 우리는 오늘도 육적인 것을 구하고 육적인 아버지의 구원을 위하여 주님 앞에 달려나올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아홉 명이 주님 다시 오지 못했지만 주님께서 주님 우리에게 주님 열 명 다 왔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시지요. 아버지여, 우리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함으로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중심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중심으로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우리의 나약함을 아시오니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능력과 은혜 샘 열어주시옵시고 아버지여, 주님 기도할 줄 모르면 방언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방언의 능력 주시고 아버지여, 또 주님 아버지여 무엇을 기도할지 모르겠다면 주님 앞에 구하는 기도 제목을 구하는 아버지여 주님 성숙한 우리 진리교회 주의 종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살아가면서 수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시험되겠지만 주님 아버지 그 수많은 시험들이 시험으로 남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주님의 길을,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누군가에는 시판대일지 모르겠지만 주님 누군가에게는 믿음의 그 과정일 줄 믿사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